잠깐 수영하고 왔는데요. 아유, 이 충전 속도를 이게 지금 방전 속도 가지 못하네요, 여러분들. <laughs> 그래서 잠깐 하고 왔는데 안에는 약간 미지근한데 밖에가 지금 바람이 많이 불어서 지금 아주 뭐 그렇게 춥네요. 밖에 지금 잠깐 수영하고 나왔는데 지금 춥습니다. 바람이 불어갖고 밖에 지금 밖에는 좀 춥습니다. 밖에는 얼굴이 다른 분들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저만 좀 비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방해 안 되게 다른 분들. <laughs> 잠깐 또 <laughs> 이거 뭐 휴가 와갖고 주식 얘기 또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한 3, 4일, 한 3, 4일 그래도 전만 해도 약간 혼조세로 끝나고 그 다음에 상승과 하락이 좀 반복되고 그런 경우가 좀 많았는데, 근데 그게 약간 지금 그 일주일 사이에 엔비디아 같은 것도 또 마이너스 3%에서 플러스 3%대로 또 다시 상승을 했습니다. 그 금액이 점점 그 엔비디아 쪽에 처음엔 금액이 처음에는 이제 금액이 작았을 때는 그게 이제 크게 느껴지지가 않았는데, 금액이 점점 커지면서 수익률 부분에 있어서 금액 자체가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 250만 원, 그러니까 나머지 제가 200, 아니, 팔란티어, AMD, 인텔, 그 다음에 뭐 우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테슬라 이런 거 다 팔았을 때 나머지 거를 245만 원, 250만 원 정도 수익을 또 중간에 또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 지금 9% 지금 이게 지금 배터리가 방전되는 거, 충전기에다가 배터리 방전되는 속도하고 이게 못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업로드가 계속 될 텐데, 또 끊어지기 전에 잠깐 오늘 마지막 끊어지면 <laughs> 이제 오늘은 방송 종료하고 또 내일 다시 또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내일 킬지 또 모르겠네요. <laughs> 아니면은 요트 투어 때, 그러니까 다음 주 26일 날 이제 귀국할 건데, 24일 날? 24일 날이 월요일인가요? 24일 날, 24일 날, 그때 파타야 쪽으로 1시간 넘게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 요트 투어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때 한번 더 킬지, 아니 오늘 또 켰는데, 하여튼 그 주식 상황은 아까 3분 증시 제가 잠깐 봤는데, 다른 거 증시는 크게 뭐 라이브 방송 증시는 제가 안 보거든요. 안 보고 딱 보는 거는 글로벌 증시, 그 다음에 글로벌 마켓, 그 다음에 3분 증시, 이렇게 딱 세 가지만 보시면은 전반적인 요약 집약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다른 건 뭐 봐도 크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우리가 전문적으로 해야 될 거는 못 되니까, 못 되고 그러니까 그렇게 딱 보면 되는 거죠. 제일 많이 보는 건 저는 3분 증시 많이 보거든요. 그렇다고 뭐 전문적으로 제가 알려고 보는 건 아니고 그냥 흐름만, 아, 지금 떨어지고 있구나, 올라가고 있구나, 뭐 어떤 큰 이슈가 있구나. 그 3분 증시와 글로벌 마켓, 그 다음에 글로벌 증시, 요게 세 가지가 딱 콕 집어서만 그냥 보여주니까, 그래서 그게 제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 대신 저거는 많이 안 봅니다. 저는 그 증권 어플은 많이 안 봅니다. 그냥 사놓고 내가 매수할 때쯤에 한번 보던가, 아니면 가끔 <laughs> 생각나면 봅니다. 근데 이번에 매도할 때는 내가 그 종목 rebalancing을 하면서 한 가지 엔비디아를 하면서 약간 떨어지기 전에 샀거든요. 팔았거든요. 그러니까 저번 주에 파는 거죠. 팔아서 저번 주에 샀어요. 근데 한 가지 나쁜 건 있죠. 비쌀 때 팔고 비쌀 때 산 거죠. 다른 종목을. 근데 비쌀 때 팔고 조금 더 있다가 지금 또 아까 떨어졌을 때 3% 급락했을 때 그때 샀으면 좋은데, 그걸 뭐 알 수가 있나요, 여러분들? 신이 아닌 이상 알 수가 없죠. 조금 더 팔고서 가지고 있을까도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은 또 뭐냐면 또 점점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되지? 그런 초보적인 생각이 들죠. 왜냐면 팔고 있으면 또 계속 상승하는 종목이 있으면 그 상승 종목이 더 올라갈까 봐 빨리 또 FOMO가 와서 사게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향후 급락할지 급등할지 모르니까 그냥 좋은 가격에 팔고 좋은 그냥 비싸다면 비싼 거고 그냥 상승세 올라가 있는 가격에 샀어요. 그렇지만 지금 엔비디아가 제가 지금 3% 정도 수익 나서 이제 80만 원 정도 금액적으로 그 정도 수익이 지금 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한테 뭐 영상을 지금 라이브 방송을 제가 여기 지금 현재 위치는 방콕 그란다 센터 포인트 호텔 터미널 21입니다. 아속인데요. 상당히 지금 근데 동남아 날씨가 동남아 날씨 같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바람은 살살 불, 이게 전체적인 온도는 좀 따뜻한데 바람이 불어갖고 물에 들어갔다 왔는데 좀 춥네, 추워. 그래갖고 지금 썬베드 타월을 하나를 깔고 하나를 지금 위에 뒤집어 쓰고 지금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뭐 다른 분들 프라이버시 좀 지장이 없도록 그렇게 좀 많이는 제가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분들 프라이버시가 있으니까 그따가 뭐 다른 분들 불편하지 않도록 그렇게 저만 될 수 있으면 좀 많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따 디너는 여기 4층 레스토랑트에서 거기에서 저 식사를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어제 전 런치 할 때는, 런치 먹을 때는 좀 그냥 개별 옵션을 그냥 사서 시켜서 먹었는데, 이번에는 뷔페를 조금 뷔페로 해서 그렇게 한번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laughs> 좀 끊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또 이번에 또 끊어지면 <laughs> 오늘은 방송 종료하고 또 다음에 파타야 가서 요트 탈 때 그때 킬지 아니면 제가 또 킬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요즘 제가 일드맥스 쪽에 정보성 전달을 많이 좀 못해 드리는 것 같아서 예, 그런 것 같아요. 좀 그냥 많이 한 5년 동안 그래도 유튜브 시작하면서 그 일드맥스 ETF 쪽이나 covered call 옵션 전략 쪽에 그쪽에 지금 많이 제가 정보성 전달을 해드렸는데요. 이제 많이들 아시는 것 같아요, 일드맥스를. 그래서 더 이상 뭐 그 일드맥스 쪽에 제가 정보성 전달을 많이 지금 안 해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안 해드리는 게 아니라 시간적으로 좀 부족해서 제가 그러려고 합니다. 그 뭐 <laughs> 지금 한국인들 가족분들 두 분 거기 가족분 오셨고, 지금 이쪽에 좀 커플분도 한국분도 또 두 분 한 커플 왔다 가시고, 지금 서양분들 저 앞에 있는데 지금 서양분들 지금 추워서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때 또 저녁 때 저기 가겠죠. 근데 카오산 로드로 한번, 카오산 로드? 거기 한번 가보고는 싶은데 지금 아휴, 그러니까 월요일 날 와갖고 월요일 날 진짜 정신없이 자고, 화요일 날 또 수요일 날도 아우 그 무에타이 갔다 오고, 다른 분들한테 <laughs> 이 한국인 목소리 많이 안 나게 하려고 지금, 이 마이크가 있으니까 목소리 좀 작게 해보겠습니다. 제가 한국 목소리 들리니까 저 쳐다보시네요. 저 한국 분들. <laughs> 다른 분들한테 피해 안 가게 목소리 좀 더 줄여갖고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laughs> 뭐 또 영상이 또 끊어질 수 있습니다. <laughs> 끊어질 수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끊어지면은 오늘 영상을 종료할게요. 그 배달 일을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잠깐 여기 방콕 상황을 좀 보면, 근데 그 그랩이라는 어플을 제가 많이 썼는데, 그러니까 바이크를 많이 지금 이용을 했죠. 지금 이 지하철을 좀 이용하고, 그러니까 MRT하고 BTS가 있는데 그 두 개를 이제 이용을 해봤고, 근데 BTS는 아직 이용 못했네. BTS가 카드라는 거고 MRT가 지하철이죠. 지하철. 그리고 BTS가 지상철이고. 근데 사실상 이렇게 보면 이 바이크, 오토바이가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이상하게 BTS는 안 타봤는데 MRT를 타면 속도가 되게 느린 것 같아요. 이게 무슨 이렇게 다리 같은데 위로 이렇게 지나갈 때는 조금 속도를 줄이는 것처럼 아주 저속으로 이렇게 서행을 하더라고요.
이게 보면 가만 보면 참 이렇게 유럽 분들이나 미국 분들은 이렇게 휴가를 즐기시는 게 약간 여유로움이 좀 있고 그게 익숙해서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 <laughs> 저 같아도 그런 익숙함이 없어요. 항상 뭐 아침에 진짜 새벽같이 일어나서 일하고 저녁 늦게까지 끝나고. 그 지난 생활을 보면은 그 뭐랄까 좀 지금 그러니까 제가 56, 그러니까 56이죠. 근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족을 위해서 진짜 새벽부터 저녁 때까지 일하고 어떻게 하면은 돈을 많이 벌까, <laughs> 어떻게 하면 일 많이 할까, 그 생각만 했지, 나를 위해서 진짜 옷 한 벌 휴가를 얼른 가야 되겠지, 뭐 그런 생각을 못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있으니까 <laughs> 꿈만 같긴 같으네요, 여러분들. 지금 수영장 끝이 그 호텔 그 벽 있죠, 벽. 그 벽에 끝이에요. 그 수영장이 끄트머리 난간에 있어요, 난간에. 그래갖고 벽이 없이 지금 그렇게 돼 있어요. 너무, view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View가. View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근데 <laughs> 동남아가 워낙 덥잖아요, 날씨가. 근데 안에서는 좀 미지근한데 <laughs> 겉에 이렇게 바깥에 나오면 좀 바람이 붑니다. 바람이. <laughs> 안에는 좀 미지근합니다. 안에는. 물 안에는 나는 되게 차가울 줄 알았더니 물 안에는 미지근합니다. 미지근. 미지근하고 바깥에 나오면 바람이 불어갖고 <laughs> 추워요. 아니 지금 이게 수영장 수영복이 나 이게 방수가 돼갖고 그런 줄 알았더니 이거 수영복 입고 들어갔는데 지금 물이 다 스며듭니다. 방수가 안 되네요. <laughs> 아니 뭘 좀 거치고 다녀야 되는데 그냥 수영복만 입고 다녔더니 약간 다른 분들이 좀 불편함이 좀 없었으면 좋겠는데 그렇네요.
그 저쪽에 요쪽 호텔에 보면은 정면으로 보면은 요 호텔에서 왼쪽으로 그 수완나품 공항이 있거든요. Airport가 있는데 이 호텔 위로 그 비행기 있죠. 비행기가 저쪽에서 우리 그 한국 쪽에서 오는 그쪽 비행기인 것 같아요. 계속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비행기가 뭐 진짜 거짓말 못 해갖고 한 10분에 한 대씩은 계속 같은 방향으로 가요. 공항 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아마 그 지금 그 가는 방향이 제가 봤을 때 수완나품 공항 방향인 것 같아요. 똑같은 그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laughs> 아니 그 방콕에 도착해서 나는 그 이제 입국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난 이제 바로 도착하자마자 이제 그 입국 신고서 그 전자여권 그거 작성하고 그다음에 아니 전자 출입 신고서 그거 작성을 하고 왔잖아요. 왔는데 나는 이제 그 입국 신고는 생각을 못 하고 바로 지하철 어디냐고만 계속 찾으러 다니고 그랬었거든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약간 생각이 적은 거죠. 그러니까 입국 신고 와서 입국 신고, 입국 보안 검사 그거를 하고 나와야 되는데 <laughs> 그 생각을 미처 못하고 너무 당황되니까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참 재밌게들 노시네요. <laughs> 참 서양분들 재밌게 노시고 저기 한국 분들도 가족분들도 오셨는데 그 애기들도 참 밝고 그러네요. 아니 우리 와이프도 좀 같이 오자고 했거든요. 근데 뭐 일 때문에 바빠갖고 못 온다고. <laughs> 그래서 지금 비행기 또 지나가네요. 지금 한 진짜 거짓말 안 보태고 한 뭐 5분 10분마다 한 대씩 지나가는 것 같아요. 똑같은 방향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제가 보는 방향에서 그런 view가 있네요, 여기가.
가운 있구나. 그 호텔에 비치된 가운 있잖아요. 그 가운을 입고 왔어야 되는데 <laughs> 그 가운을 안 갖고 왔네. <gasps> 핸드폰 갖고 물에 들어갔어요. 저 빠뜨리면 큰일 날 텐데. <laughs> 이제 날씨가 추워서 <laughs> 좀 날씨 따뜻할 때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날씨는 이렇게 뜨겁지도 않고 그런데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싹싹 부는 게 그 가을 날씨처럼 그렇게 바람이 부네요. 아주 그러니까 난간 끝에 거기에 그 수영장이 있어갖고, 아니 수영장 끝 부분이 있어갖고 그 안전 그쪽으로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하는 곳이 있는데 진짜 view가 아주 끝내줍니다. 수영장 view가. 그 가운을 갖고 왔어야 되는데 가운을 안 갖고 왔네. 또 지나가네. 진짜 한 10분에 한 대씩은 지나가는 것 같아요, 비행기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저 비행기 이제 거의 낮게 나르는 거 보니까 아마 착륙하면서 이제 이렇게 계속
아, 춥다, 이거. 우리 물에 있으면 안 추워.
<laughs> 여기 호텔이 한국 분들이 좀 이렇게 많이 선호하는 호텔이라서 여기가 알코올이 없어요. 알코올이 없고 가족 단위의 그 시내 중심가이면서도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너무 가까이 계시는 분이 있어갖고 view를 수영장으로 못 돌리겠네요.
아유, <laughs> 이따가 카오산로도 좀 가고 싶은데, 아유, 근데 또 저녁 때 가면 또 갔다 오면은 막 10시, 9시 돼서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저녁 때는 웬만하면 안 나가려고. 근데 첫날하고 화요일 날은 거기 아시아티크? 아시아틱? 거기 갔다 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날은 무에타이? 거기 갔다 왔는데, 무타이는 그냥 보다가 그 메인 경기 있죠? 메인 경기 그거 보다가 그냥 나왔거든요. 메인 경기 그냥 보다가 중간에 나왔는데, 와, 근데 가까이서 진짜 보니까 그 선수들 그 경기하는 게 그 TV로 봤을 때는 그걸 갖다 체감을 못 했는데, 실제적으로 직관을 하니까 진짜 실감이 나더라고요. 와, 진짜 무섭더라고요. 이게 몸은 일반인하고 똑같은데 그런 뭐 UFC 선수들이나 킥복싱, 무에타이 선수들, 권투 선수들 특히 몸으로 체격이 작다 그래갖고 모르거든요. 그분이 운동을 잘 하시는 분인지 못 하시는 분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몸집이 작다 그래갖고 이렇게 시비가 붙거나 뭐. 근데 워낙 운동하시는 분들은 일반인을 그렇게 때리거나 그렇게 때리거나 하면은 죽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그렇게 다 폭행을 하지는 못해요. 안 해요. 기사도 정신이 있어갖고 다 배울 때 그런 거 뭐 관장님들이나 뭐 그런 거 다 모르는 사람이 없거든요. 특히 권투 선수도 뭐 운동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기본적으로 알기 때문에 운동 안 하는 사람이 운동하는 사람한테 맞으면요 그냥 죽습니다. 죽어. 그거 알기 때문에 뭐 진짜 뭐 그렇게 위험한 건 아닌데 큰일 나죠 진짜. 뭐 권투 선수들이 진짜 일반인들 한번 때리면 진짜 끝납니다. 같은 운동 선수들끼리는 괜찮아요. 항상 스파링을 하기 때문에.